투자의 참견 첫 번째 이슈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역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이슈입니다. 이 가장 지금 문의가 많은 게요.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 환자로 이 자가격리가 이제 환자가 만약 이제 자가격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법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는 거냐부터 지금 입국 신고서에 중국 특정 지역을 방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방문하지 않았다라고 할 경우, 그리고 이 공무원이 신종 코로나 확진자의 신상 정보를 유출했을 때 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우리가 한번 좀 소주제별로 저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강성신 변호사님, 먼저 좀 자가격리를 거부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만약 자가격리를 거부하다가 다른 사람을 감염시켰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감염된 사람은 이 민사상 어떠한 이제 어, 법적인 이제 처리가 될지 성립이 될지 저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뭐 자가 격리 거부를 하겠다는 경우가 나왔습니다.
네.
예, 예, 등장을 했어요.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냥 이제
아, 그래서 이게 나왔구나.
어.
예.
그냥 일단은 자기는 벌금 내겠다.
어.
아, 벌금만 내면 되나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보면 그 자가격리를 이제 하게 되잖아요.
그 안 될 텐데. 네.
그러면 굉장히 심적으로 위축이 많이 된다라고 해요.
음.
아,
이제 거기 있으면 완전히 독방에 있게 되고 외부랑 이제 아무랑도 이제 당연히 면회가 안 되겠죠.
네네.
뭐 가족 면회라든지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 자가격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사람이 이제 위축이 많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떤 격리 조치에 좀 이제 실효, 실효성이 문제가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자가격리라는 말 자체가 자기가 이제 스스로가 격리가 되겠다, 이제 이런
격리를 하는 거니까. 네.
음.
의미가 있는 건데,
나 혼자 그냥 뭐 얘기하자면 따가 되겠다. <laughs>
음.
네네.
뭐 이런, 이런, 이런 얘기네요.
근데 일단은 자가 격리건 어쨌든 뭐 강제성 있는 격리건 간에 격리를 불응하는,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이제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는 자가 격리 실효성 제고 차원에서 이제 벌금이나 벌칙 조항을 이제 도입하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네. 음. 어. 음.
아, 아직 도입이 안 된 건가요, 그러면?
네, 그래서 이제 현재에도 정부는 만약에 특정 전염병 환자의 접촉자에 대해서 감염병 예방법이라는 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자신의 집에 이제 자가격리 조치를 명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대상자가 이 조치를 거부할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 이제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어요.
음. 어.
근데 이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하겠어요? 내 집에 내가 갇혀 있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삼백만 원 내겠다.
음.
그리고 돌아다니겠다.
음.
이제 이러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아, 네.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기존의 법은 있었지만 그 벌금이나 벌칙 조항을 상향
음,
어.
하자라는 그런 움직임이 이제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음.
그러면 이 만약에 입국 신고서를 허위로 작성을 했을 때는 또 어떻게 될까요? 이거 어떤 법적 책임이 있는지 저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 확진자 중에 이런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공무원이 이제 확진자 유출 정보를 이제 공개, 신상을 공개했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네네, 맞아요. 음.
이거 사실 중대범죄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알 권리 차원이 좀 아닌다, 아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사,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 댓글들 보면요.
네네. 음.
예, 그 뭐지? 허위로 작성하고 들어온 사람 밑에 댓글 보면 엄청납니다. <laughs> 어마어마해서 예, 혹시 무슨 벌칙이 있나, 아니, 법적으로 무슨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해보는데 뭐
어, 네네. 음.
네.
변호사님 의견이 참 궁금하네요. 저도.
네.
아니, 일단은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일단 지금 현재 건강상태 질문서라는 거에 대해서 의무적으로
아,
음.
작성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네.
이제 외국에서 입국하는 이제 모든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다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예요. 이것도 이제 관련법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그 감염병 검역법 이제 관련해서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 제대로 적지 않거나 허위로 적지 않거나 아니면 아예 안 적거나
음. 네.
음,
이런 경우에 어떤 법적인 제재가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문제인데, 제재 규정은 있어요.
음.
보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아, 있구나
어.
됩니다.
법이.
네, 만약에 이를 거짓으로 제출을 하거나 아예 제출하지
예.
음.
않는다면 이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본인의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건강상태 질문서는 작성을 하는 게 저는 이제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뭐 큰 어떤 어마어마한 법정형을 규정하고 있진 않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건강 혹은 이제 본인의 건강을 뿐만 아니라 이건 정말 모두를 위해서도 공익을 위해서도 이 작성서는 작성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맞아요. 자기 자신이. 네. 음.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공무원이 확진자 신상 정보를 유출한 상황, 그리고 자기가 이제 뭐 신고를 하려고 했는데 고객 자리가 공석이었대요.
네.
아,
뭐 공무원이 담당 공무원이 이제 뭐
어.
없어, 없어.
없었대요.
예.
없었다라는 뭐 그런 뉴스도 제가 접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그러면 이제 공무원의 책임을 어디다가 물어야 되느냐, 이런 거에 있어서 이제 관련하고 있는 법이 국가배상법이에요.
네. 음. 네네. 아,
국가,
음,
국가가 처리를 하나요?
국가배상법이고, 네, 국가배상법이고, 일단은 국가배상법이 어디에 적용될 수 있는 거 하니 가까운 예로 메르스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음, 지난번에 메르스 한번
메르스 사태.
네,
네.
얘기했을 때.
메르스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유가족들이 실제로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했었고, 얼마 전에 또 판결이 나왔습니다.
음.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정부를 상대로 국가배상 청구를 하고 인용이 돼서 소송에 대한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음.
이런 거는 이제 그런 거예요. 공무원이 이제 감염자에 대한 검사나 안내 등을 한 행위가 법에 위반할 정도가 돼야 되고요.
네.
그리고 공무원이 당연히 취해야 할 조치가 있는데 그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그냥 넘어간 것이 현저하게 불합리하다라고 인정이 될 경우 그런 있던 과실이 이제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공무원의 그러한 행위와 이 환자 사이 감염 관계가 상당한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면은 그 환자 혹은 유가족들은 국가를 상대로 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메르스 지금 막 판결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인정이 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황도 메르스의 그 과거 선례를 좀 차용을 해가지고 비슷한 일이 정부를 상대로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음. 음.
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공무원이 제대로 하지 않고 뭐 이제 그런 과실이나 고의의 문제는 정부의 국가배상법에 의한 책임을 물을 수 있다.
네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우리가 좀 앞서서 좀 언급을 했지만요. 그 너튜브죠. 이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이제 시, 가짜로 이제 지하철역에서 어, 가짜 코로나 환자 도주극을 촬영한 경우, 여기에서는 우리가
음.
야, 이건 좀 심했어요, 좀.
좀 어떻게 법적 책임을 좀 물어야 할지, 그리고 위계에 의한 공무 집행 방해 가능성은 있다라고 했는데요.
예.
네.
이 공항 등 앞서 말씀드렸듯이 방역 책임이 있는 곳에서 소홀하게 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허위로 뭔가를 이렇게 도주극을 촬영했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그, 네, 뭐 말도 안 되는 일이긴 한데, 이거 뭐 조회수 올리려고 뭐 말이 됩니까 이게?
참, 네. 음.
근데 그런 얘기 했다고 해요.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는데, 어우, 저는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사실.
어. 네.
그거는 거의 뭐 제정신이 아니라고
네.
혼내줘야 돼요.
네.
보여지고요.
네.
일단 그러면 어떻게 처벌을 할 수가 있느냐?
음.
네.
그럼 만약에 이 상황을 보니까 지하철역이다.
네.
지하철역이고 뭐 가짜 코로나 환자 도주극을 촬영을 했다.
음.
그러면 일단은 지하철의 관리를 하는 이제 만약에 지자체의
음.
음.
업무가 방해가 됐다고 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 이제 공무집행 방해죄가 될 수가 있다.
어.
왜냐면 지하철을 제대로 이제 혼란 없이 평화롭게 운영을 해야 되는
아, 관리를 해야
네.
것이 이제 관리 주체의 책임인데, 이런 그 유튜버의 어떤 유튜브 영상으로
되는데, 예.
음.
인해서 막 정말 아수라장이 된다라거나 혹은 이 전철을 <laughs> 이제 아무도 이용하지 않아요.
네네.
<laughs>
음.
아무도 다 걸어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그 공무집행이 방해가 됐다고 볼 수
맞아. 예.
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공무집행 방해라고 생각하면 뭐 경찰 공무원이 어떤 뭐 체포를 하려고 그러는데 막 그걸
가자. 근데 안 간다.
네네.
불응을
막 이러면, 예.
네.
한다라거나 혹은 뭐 소방 공무원이 불을 끌려고 오는데 막 차를 대놓고 막 그걸 비켜주지
아.
음.
않는다거나 뭐 어떤 이런 어떤 물리력에 의한 방해만 공무집행 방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이런 유튜버가 자신의 어떤 가짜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신의 채널에 만들어서 올렸을 경우에는 뭐 이 전철의 관리 주체에 대해서 공무집행 방해죄가 성립이 될 수 있는데, 이는 상대방의 오인 혹은
음. 네. 음.
음.
착각을 불러일으켜서 공무집행이 정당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방해가 되었다면 동죄가 이제 성립을 할 수 있게 되게 되는 거고요.
음.
그리고 보시면 뭐 공항 등 방역 책임이 있는 곳에서 소홀하게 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렸던 그런 국가배상 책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국가배상 책임을 좀 유추해가지고 그 메르스 사태를 좀 유추해가지고 그 관리 주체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하필 또 메르스 딱 판결 나올 때쯤 이런 게 또 생겼어요.
음, 그러니까요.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가.
네, 맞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 이제 김본스타님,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한 관련주들 우리가 이번 주 월요일이었죠.
네.
이 썰톡 시간에 많이 다뤘잖아요.
네.
이제 이번에는 기존 수혜주들 그리고 이제 피해주들 중에 이제 트레이딩 전략이나 아니면 새롭게 떠오른 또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뭐 종목 하도 얘기 많이 얘기해가지고 이거 다 하면 한 저 혼자 얘기하고 끝날 것 같은 분위기라 이제 뭐 그냥 간단하게만 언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
근데 최근에 특징적인 종목들이 좀 있었어요. 웰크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웰크론 같은 게 원래 미세먼지 관련주거든요.
음.
근데 미세먼지 관련주인데 이 종목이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이 전혀 막 죽지 않고 있습니다.
음.
많이 죽지 않아서 이 정도면 거래량 엄청나게 해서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상승을 한번 만들었는데 이 미세먼지 관련주들 중에 웰크론이 좀 이렇게 많이 엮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오늘 나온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오늘 참 황당한 얘기가 하나 나왔는데 어, 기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들 중에 어, 황당하다기보다는 일단 뭐 약간 희망적인 얘기, 어, 그런 얘기가 하나 나와서 긴조 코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외에 다른 종목이 오늘 하나 떴어요.
어, 네.
떴는데 그 얘기는 좀 이따 드리겠는데, 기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 중에서는 지금 현재 대표적인 게 마스크 관련주인 오공입니다.
음.
오공인데 오공은 현재 지지를 하고 있어요.
네. 아, 대장주죠. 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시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수가 밀리는 것 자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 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냥 오고 지금 오늘 이제 이월 오일 수요일 날 녹화하는 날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가격대를 현재 팔천백 원대를 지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 지지, 지지하는 가격대를 유지만 한다면 저는 추가적 상승도 가능하지 않나.
음.
요즘 마스크가 너무 잘 많이 팔리기 때문에 어, 전 마스크 관련주들 한번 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손소독제 관련주, 손소독제 관련주로 우리가 보통 이제 파루를 많이 얘기하는데 파루 같은 경우는 한번 꺾였습니다.
어, 네.
꺾였지만 파루도 마지노선 라인이 있어요.
음.
그래서 삼천삼십 원 라인, 이 라인을 깨지는지 여부만 지켜보시고, 이거 깨지면 이제 손절한다 보유하신 분들은, 그다음에 깨지면 이게 신규로 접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접근하지 마셔라.
어, 네. 음.
저는 이렇게 좀 오히려 어, 주요 지지라인 지키고 있는 종목들을 접근하시는 게 좀 더 낫다.
어.
저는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들 워낙 막 많은데 저는 이제 사실 뭐 컨텐츠 관련주나 이런 종목들까지는 이제 얘기하기 너무 시간이 좀 많이 없으니까 오늘 이제 떴던 종목 위주로 한번 볼게요.
음. 네네.
오늘, 오늘 뜬 종목이 신풍제약이라고 있습니다.
어, 신풍제약.
오늘 상한가 갔거든요.
네.
오늘 상한가 갔는데 이 신풍제약이 오늘 수요일 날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갔는데 어, 진단 관련주예요. 이 종목이 진단 관련주인데 어, 특이하게 좀 갔습니다.
와, 네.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말, 중국에서 말라리아랑 에볼라 치료제.
음.
내가 볼 때는 중국 지금 모든 치료제를 한 번씩 다 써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이거 지금 뭐, 지난번에 한 이 주 전에 뭐 에이즈 치료제를 써가지고, 예, 효과가 있었다.
<laughs> 네. 네, 그, 맞아요.
뭐 하여튼 모든 약이란 약은 다 한번 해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일단 제 느낌입니다. 이거는 제 느낌인데 중국 여기서 음, 아니 뭐 그냥 혹시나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오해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중국에서 뭐 실험하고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닐 거예요.
말라리아를, <laughs> 네. 어.
중국도 아프신 분이 있는데 이분 생사가 달려 있는데 하여튼 모든 약이라 써보고 싶겠죠.
음.
어떻게든 살려야 되니까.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말라리아 에볼라 치료 치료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제 신풍제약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이 신풍제약 왜 상한가를 갔냐?
음.
에볼라 치료제 중에 렘데시비르라는 치료제가 있고요.
음.
말라리아 치료제 중에 클로로킨이라는 치료제가 있는데 이 클로로킨 식약처 허가를 보유하고 있어요. 신풍제약이.
어.
야, 근데 중국에서 이게 공식적, 저는 이제 언론에서 나온 거 봤는데 중국에서 뉴스 나온 걸 봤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국제적으로 이거를 어느 정도 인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어, 물론 사람 몸이 다 똑같진 않지만 어느 정도 치료 효과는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부분이 약간 어, 된다. 그러니까 한, 앞으로 장을, 시장을 어떻게 보시면 좋냐면 이 치료제들, 이 치료제들이 하나둘씩 이제 우리나라도 오늘 이제 분리서 연계해서 분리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치료제들이 조금 조금씩 나올 때마다 그 관련된 허가, 유통 이쪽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뜰 가능성이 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이 종목들의 이 약간 초점을 이쪽, 이, 약간 이쪽으로 좀 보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어.
급등하는 종목도 보시려면.
네네.
그러려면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관련한 모든 감기 비슷한 증상 치료제들 허가하는 종목도 다 봐야 되는 거예요. 다 미리 깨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 네.
저도 아직 다 못 깨고 있어요. 저도 한번 다 오늘 또 공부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공부해서 반드시 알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바로 그러면 이 사연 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연 일 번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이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주가 조작 일당에 대한 고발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자, 루보 사태의 배후라는 주범 김영모 일당들에 관한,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쉽게 잘 이해는 안 되었는데요. 이 피라미드식으로 주가를 조작한다고 합니다. 이 사실 저도 이런 소문은 많이 들었고 실제로 이와 비슷한 내용의 제의를 지인으로부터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 어떤 것들이 불법이고 실제로 이걸 참여한 개인 투자자들도 처벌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진짠가요? 이 루보 사태와 김영모 일당의 주가 조작 형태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사연을 주셨네요. 맞습니다. 지금 최근 언론을 뜨겁게 달군 내용 중에 하나죠. 이 김영모 일당의 주가 조작 관련한 내용인데요. 먼저 루보 사태, 현재 이 사건에 관련된 최근 벌어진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이 김본스타님께서 좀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증권업에 처음에 이제 증권에 이제 증권맨이 됐을 때 그때 이제 항상 이제 이때가 이제 제가 공부하고 있을 때였어요.
네네. 음.
대학생, 대학생 때였는데 어, 저는 그때부터 이제 주식 투자에 너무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 루보라는 이 차트가 있거든요.
어.
제가 그 차트를 제가 집에다 캡처를 해놓고 항상 이거 봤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그 집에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오늘 원고 중에 가져오고 싶은데 아, 어떻게 집을 뒤질 수가 없어요.
아. 네.
제가 집에 갔다 올 수가 없어가지고 집이 멀어요.
음.
또 오래 걸려요 또.
네.
그래가지고 아, 저 여의도 근처 집을 구하든가 해야지 제가. <laughs> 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 루보가 점상을 계속 갑니다.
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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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계속 가거든요.
어. 네.
자, 이천십, 이천육 년 시월에 제이유그룹이란, 이제 제이유그룹이라는 뭐 이상한 회사가 있어요. 근데 이 전 부회장 김영모 씨가, 김영모 씨 형제가 이 주가 조작에 이제 들어갔는데요.
음. 아, 네. 음.
이게 차명계좌 무려 칠백 개를 동원해가지고, 아우, 진짜 부지런해요. 이 머리를 다른 데 썼으면 대성했을 것 같은데, 일단, 어, 칠백 개 계좌를 동원해가지고 고가 매수, 통정매매 다 불법입니다.
네. 어.
예, 고가 매수, 통정매매 불법인데요. 예, 코스닥 기업 루보의 주가를 무려 사십 배나 급등을 시켜요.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상당합니다.
진짜 한, 한 상한가 열두 방째 갈 때 이후로는 정말 사람들이 어떻게든 사고 싶어서 난리였어요.
네. 와.
이거.
네.
근데, 어, 이후 미수거래로, 어, 개인 투자자들 피해가 속출했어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오르니까 그냥 신용 미수거래로 막 들어간 거예요.
네.
이거, 이거 들어가면 뭐 대박 난다.
음.
그냥 인생 바뀐다. 그런데 역시 주가는 끝이 있잖아요. 항상.
네.
폭락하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미수거래 하-, 하신 분들 전부 다 반대매매 나오겠죠.
어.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 피해가 속출했는데 우리나라 역대 사상 최악의 주가 조작 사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심지어 이거 이제 미수거래 계속했던 SK증권, 교보증권은 지점 영업정지 당했어요. 예, 우리나라에 몇 없는 지점 영업정지 사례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중징계 받았고 이, 어, 이 김영모 씨는 이제 팔 년형을 받았습니다.
고작이요?
예, 왜 팔 년형밖에 안 받았는지 참, 예, 손, 솜방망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개인적인 생-, 사견이지만 한 이십 년 받아야 되는데, 예, 그건 뭐 제가 법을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네. 음.
이후 이제 YMK홀딩스, 이분이 나오셨어요. 또 나오셔가지고 YMK홀딩스 통해서 비상장 주식을 또 판매하셨어요.
음. 음.
어, 이거 역시 이제 허위 사실이죠. 예, 네덜란드 광반도체 주식을 우리가 오십일 퍼센트 갖고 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주식을 투자해라.
음.
그래가지고 이것도 엄청나게 팔았더라고요. 몇백억어치 주식을 팔았어요. 이분이.
네.
이제 그것 때문에 기소돼가지고 지금 일 심에서 이 년형.
아.
예, 아, 참 모르겠습니다. 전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 년형.
네.
예, 그 사이에 에스티씨라는 또 코스닥 기업 상대로 또 주가 조작을 또 했어요. 예, 이, 이제 형 받기 전에.
음. 네.
에스티씨는 상장사였는데요. 어, 중국 전기차 업체가 대규모 투자를 할 거라고 공시를 했는데 그 공시 때문에 한 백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아, 네.
올랐는데 엠오유를 체결했어요. 누구랑 체결했냐? 에스티씨랑 <laughs> 체결하지 않고 와이엔케이랑 체결한 거죠.
오.
김영모 씨랑, 어, 엠오유 체결하고 이거를 체결한 상태에서 에스티씨를 인수하겠다.
음.
근데 김영모라는 이름은 딱 빠지고 공시는 에스티씨가, 어, 중국 전기차 업체랑 공시만 올려요.
아. 음.
그러면서 이제, 어, 근데 이 역시 중국 전기차 업체 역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회사.
아.
예.
어, 기업들도 자기들이 투자할 돈도 없다 우리는. <laughs> 예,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음.
일단 어, 이 에스티씨는 결국 어떻게 됐냐, 이름이 두 번이나 바뀝니다. 두 번 바뀌어서 지금 현재는 파인넥스, 파인넥스 공중파에서 이게 한번 얘기가 나왔는데 기업 이름이 잘못 나왔더라고요.
파이넥스, 네.
예, 공중파에서 그런 실수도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보시고요.
어. 네.
파인넥스입니다.
음.
파인넥스로 변경이 됐는데, 예, 거래정지 상태예요. 현재 그럼 파인넥스 한번 봐볼까요?
어.
그러면 예, 파인넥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네.
예, 파인넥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파인넥스가 어, 작년 어, 삼월이죠. 삼월 이후로 거래 정지돼 있습니다.
음.
거래 정지돼 있는 상태고 뭐 휴지죠. 이제 상장 폐지될 종목이기도 한데 어, 그래서 현재 어, 그런 상태인데 이분이 또 지금 이제 어, 지금 현재 수감돼 있는데 이분이 지금 김영모 씨가 지금 미국도 비상장 배터리 주식을 열심히 팔고 계시다 해요.
네. 음. 어.
옥중 경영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네.
정말 정말 이분 어떻게 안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참 고민이 됩니다.
음.
저는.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일단 문제가 되는 게 루보사태 처벌이 좀 송망, 솜방망이가 아니냐라는 이런 의견, 그리고 에스티씨 시절에 지금 파인넥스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만 이 문제가 된 공시가 허위 공시고 경영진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지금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근 김영모 일당의 주식 사기 판매 혐의만 인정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사수신은 좀 유사수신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성립이 안 되는 건지 우리 강성신 변호사님의 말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방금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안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뭐 안
음. 네.
<laughs> 네.
나올 수 있는 방법도 있죠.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지금 왜 이런 솜방망이 처벌 얘기가 나오는 거 하니 검찰이 기소를 한 걸 사기로만 했어요.
음. 네네.
아, 검찰이.
그러니까 뭐, 예, 뭐 주가 조작이나 뭐 유사수신에 관한 내용들로는 이제 기소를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는 기소한 내용이 이제 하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는 기소 사실로서 판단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형량이 조금 낮아질 가능성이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나중에 추가적으로 뭐 혐의점이 발견돼서 뭐 유사수신이라든지 주가 조작의 혐의가 추가적으로 이제 기소가 돼가지고 다시 한번 법원의 판단이 있게 된다면 이 사람은 <laughs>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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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음.
추가가 되겠네요.
<laughs> 못
<laughs>
어.
나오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그 주가 조작과 그 유사수신에 해당하지 않느냐라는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뭐 그런 건 저도 제가 <laughs> 검사가 돼서 여기를 뭐
네.
음.
속속들이 뭐 들여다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일단은 뭐 관련한 뉴스를 봤을 때 유사수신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뭐 반드시 모르는 어떤 불특정 다수로부터 허가나 인가를 받지 않은 업체가 어떤 일정한 수익률을 보장하고서 이제 수신행위를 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만이 아니라 면식이 있는 사람들
네. 음. 네.
아.
사이에서도 이게 가능, 성립이 가능하다라는 게 또 이제 판례의 태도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뭐 예를 들면 정말 이 사람이 했던 행동이 그 다단계의 방식이기 때문에 내가 얼굴을 면식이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어떤 범죄 행위를 했다 혹은 수신행위를 했다라고 해서 유사수신행위가 무조건 안 된다, 이거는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음.
네, 불법 다단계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제이유라는 건 이건 다단계로 막 거의
네네.
예, 어,
레전드잖아요.
네. <laughs>
레전드급이더라고요.
이건 그냥 막 무조건 레전드, 거의 조희팔 다음으로 최대 무슨 뭐 사기 막 뭐
<laughs> 예. 예. 예.
네.
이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다단계의 시스템으로 이루어져서 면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면대면으로 이러한 어떤 행위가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이게 반드시 유사수신 행위가 안 되는 거냐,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서 안 되는 거냐, 이건 아니라는 게 또 이제 판례의 태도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유사수신 행위도 성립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문제는 결국에는 기소권은 검찰한테 있으니까,
음. 네. 음. 아니다. 음.
아, 검찰한테 있어요.
네. 어떻게 될지는
네, 유사수신 행위에
아니, 근데 검사도
네.
음,
기소하고 싶은데 뭐가 정확하게 뭐가 없었겠죠?
음.
뭐 그럴 수 있죠.
예.
맞아, 맞아요.
네.
검사분들 얼마나
네.
음.
좀 형량 많이 때리고 싶겠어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근데 저는 이제 오늘 신라젠 그 추가로 조사해달, 조사하고 이제 검찰총장이 직접 뭐 그랬다고 하던데, 어, 신라젠만 열심히 팔 게 아니라 <laughs> 이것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음. 이런 것도 좀 파, 네, 맞아요.
저는. 예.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건 정말 그냥 일반 국민들이 많이 피해를 본 그런
예.
음,
사건들이기
예.
그러니까요.
때문에, 네, 면밀한 조사가 이루어져서 다시 뭐 재기소를 하거나 뭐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희망해봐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